여기가 빨간 게 더 그리고
아, 오케이. 아, 예, 됐어요. 예.
말할 때는 발음이
이걸 이거 여기를 눌러서
예, 예.
정확하게 하고
정지.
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일 월요일 에, 사당동에 있는 에, 정씨 종정산 뒷산을 왔습니다.
끊어주면서 삼 초 정도 여유를 주고 얘기하라고. 저분도 먼저 미끄러지니까.
그래서 오늘 임덕근 목사님과 함께 에, 좋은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.
거기서 딱 빨간색 시험세운 거거든.
자, 올라가십시다.
그랬더니 자, 좀 오 미터 정도 십 미터 떨어지고 왔어요.
이제. 예, 올라가요.
자, 저기, 저기 뭐야. 저 한 사람이 먼저 올라갔어요.
오케이.
초입 길을 아니까.
그래, 오케이. 예, 일 번 올라가시고, 이 번 올라가시고, 이야.
딱 십 미터 정도 떨어지고 왔어요. 떨어지고 왔어요. 예. 목소리
요렇게, 아니, 요렇게, 요렇게, 요, 저, 숲을 하면 돼. 숲을 하면 되고, 이렇게 정씨 종정산 아파트 이렇게 보이고,
어떻게 하셨어요? 찍을 때 저기 보는 거 어디 나오고?
아, 안 보여야 되니까.
어, 그러니까, 아니, 그냥 쭉, 쭉 가도 돼요.
아, 이거, 이거 지나가고 나면.
옆을 비치면 되니까, 이렇게 숲 쪽으로.
보는 거 어디로? 없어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에, 좋은 날 되길 바랍니다. 또 이와 같이 우리 일행들과 함께 유튜브 교육을 지금 받고 있는데 너무너무 좋습니다. 오늘 즐거운 날이 되기를 바라며 함께 좋은 사, 사진 작품을 만들길 바랍니다. 또 이 작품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홍보가 되고, 그러므로 말미암아 아마 좋은 배움의 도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은 에, 모처럼 또 쉬는 날이기 때문에 에, 쉬고도 싶었지만은 그래도 이와 같이 유튜브 배우는 이러한 보람으로 인해서 오늘 여기에 참석해서 함께 하게 됐으니 너무너무 좋습니다. 화창한 날씨에 또 이와 같이 유튜브 교육을 받고 이러함으로 말미암아 내 인생을 좀 더 업그레이드하고 더 기쁜 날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. 참으로 감사합니다. 또 이와 같이 오늘 이 사당동에 있는 이 산이 저기 국립묘지 뒷산하고 연결돼서 관악산까지 연결되는 산입니다. 그래서 좋은 날, 좋은 시간이 되기를 참으로 바라고 또 함께하는 시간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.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. 배터리가 다 됐나 봐요. 감사합니다.